내 인생은 내가 노력해서 내가 베풀고 살으라는 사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힘겹지만은 외롭다고 하지만은 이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가는 것이 목적이 달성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2024년도 갑진년 우리 신년 운세, 우리 소띠분들한테 갑진년에 어떤 운기가 들어온지 알아볼 건데요.
네.
갑진년 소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 선생님, 우리 소띠분들을 좀 떠올리면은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좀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던 걸로 좀 보여주시나요?
이 소띠생들은 굉장히 진실한 분들이 많지만 고집으로 손재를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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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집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음.
그리고 너무 외골수예요.
음.
누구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음.
그러면서도 의외로 의심이 많아 믿지 못하면서도 기가 얇아서 항시 손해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 보편적으로 소띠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소띠생들이 굉장히 사람들은 양심적입니다.
음. 음.
남한테 받기보다는 또 내가 내 것을 막 많이 퍼주기보다는 굉장히 내 것을 지키기에 굉장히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봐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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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좀 이분들이 소띠분들은 선생님 좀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아주 많죠.
아.
이 소띠분들이 대략 부모의 덕은 없습니다. 형제의 덕도 많지 않아요.
음.
그렇다고 해서 배우자의 덕으로 엄청나게 편하고 편히 살아가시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이 소띠생들은 내가 자구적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살아가는 사주, 내 인생은 내가 노력해서 내가 베풀고 살으라는 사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그래서 힘겹지만은 외롭다고 하지만은 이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가는 것이 목적이 달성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런데 반면에 금전의 애착집착은 어느 누구보다도 강하다는 거.
아.
돈을 가지면은 정말 그 돈을 가지고 바깥으로 밀기보다는 그 돈을 가지고 내가 지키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그럼 우리 소띠분들은 선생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소띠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눈물을 많이 좀 흘렸던 걸로 좀 보이시나요?
이분들이 초년고생 엄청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초년에 그 금전의 고생 많이 하셔야 되고, 고비가 정말로 눈물고비, 한고비, 마음고비 많이 겪어서야 분들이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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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간의 아픔도 많고 금전의 풍파도 많아야 되고, 진짜 고비고비 사연사연 눈물 반 한숨 반으로 오신 분들이 물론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은 이 소띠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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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강해요.
음.
다른 분들보다도 강한데 인덕은 많지 않다고 봐야 돼요.
음.
누구한테 받아서 살아가고 누구를 기대서 살아가기보다는 내가 내 한 몸 열심히 열심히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음.
이분들은.
아. 그럼 어쨌든 이분들은 그러면은 이 말년에 가서 좀 보답을 받는 분들이 좀 많이 있겠네요, 오히려.
50성주는 그런대로 꽃이 피우는데 말년성주가 한번 몸으로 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아, 건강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다 지키지 못하고 정말 열심히 살아서 열심히 쌓아놓고 열심히 모아놨는데 내가 내 것을 챙기지 못하고 내가 몸으로 꺾이는 분들이 보편적으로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정말 열심히만 살고 어떻게 보면 자식을 위해서 살아왔다고 하지만은 그 대가가 너무나도 내가 허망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음.
그래서 말년이 되면 될수록 하나도 둘도 백도 건강 미리미리 체크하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음.
이분들.
음.
왜냐하면 신장, 심장, 혈압이 굉장히 소띠분들이 좀 의외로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음. 아, 오케이. 그럼 어쨌든 이분도 선생님 이제 갑진년 새로운 운기가 들어왔는데요. 갑진년에 우리 소띠분들 전반적인 운세 어떻게 좀 흘러갈 것으로 보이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진년에는 돈도 조심, 사람도 조심.
음.
올해는 좋습니다 하기보다는 나쁩니다도 많은 말이 해줘야 되는 사주입니다.
음. 아.
그래서 갑진년에는 첫째는 몸조심, 둘째는 금전조심, 셋째는 사람조심.
음. 음.
벌리기보다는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을 잘 지키고 다독거려야 되는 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올해 갑진년 용해에는 우리 소띠분들 되도록이면은 벌리는 것보다는 시작하기보다는 그 전에 거를 잘 관리 감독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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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빨리 자식한테 물려주려는 생각도 하지 마시고 너무 빨리 누구한테 내 모든 것을 맡기려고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럼 소띠분들은 그냥 있는 자리에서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열심히 좀 해 나가는 게 오히려 더 좋다 이거죠?
네네.
아.
그래서 올해는 정말로 돈도 너무 함부로, 물론 많아서 다 너무 넘쳐서 논아주는 것은 그 이상 너무나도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겠지만은 지금까지 힘들게 쌓아왔던 것을 너무 순간에 빨리 소진시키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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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올해는 정말로 돈을 잘 관리 잘 하시라고 진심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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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갑진년 한 해에 너무 좀 어떤 거를 좀 벌린다든지 욕심을 낸다든지 마음을 어떻게 보면 급하게 먹으면 좋을 게 없는 거네요.
없네요. 올해는 갑진년에는 욕심을 버리셨으면 좋고 너무 서두르는 것은 좀 세 발자국 뒤로 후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선생님 말씀대로 좀 조심하고 좀 천천히 간다면 오히려 반대로 우리 소띠한테 찾아오는 기회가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좀 찾아올 걸로 보이세요?
첫째는 금전의 문이 열리겠죠.
아, 그렇게 한다면?
네네. 문서에서 문이 열리시겠고. 그래서 올해는 이분들이 소띠분들이 문서 이변, 몸의 이변이 굉장히 많은 해예요. 너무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서두르지 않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선생님 말씀대로 서두르지만 않는다면 금전의 운기도 열린다고 했는데 이분들 그러면 선생님 반대로 인연의 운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조심을 좀 하는 게 더 많이 있나요?
인연의 운들은 사실 인간의 덕은 없어요. 이분들이. 뭐 누가 나를 도와주고 내가 남을 위해서 내가 외려 형제가 됐든 누가 됐든 베풀어야 되는 사주지 누가 나를 도와주고 남이 나를 갖다주고 그런 사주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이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내 것을 굉장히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열심히 사는 분들이 많은데 너무 말년에는 허망한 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건강도 챙기고 돈도 내 것도 잘 좀 다스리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띠분들 위해서 추가적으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네. 갑진년 첫째로 건강들 챙기시고요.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생각하는 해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